자, 이번 시간은 그 수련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 좀 어렵고 여러분이 살짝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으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보시다가 너무 복잡한 느낌이 들면 그 다음 수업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지금 제가 할 거는 이 Git의 공식 홈페이지인 git scm 닷 컴으로 들어오셨을 때 보이는 이 웹사이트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공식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 documentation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 여기에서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book, book이라고 해서 이 ProGit이라고 하는 책을 open license로 만들었어요. 어떤 분께서. 그래서 그분이 만든 open license인 이 ProGit을 이 Git의 공식 매뉴얼로 채택을 해서 이제 우리가 쉽게 Git을 공부할 수 있는 매뉴얼입니다. 여기 보시면 각각의 언어별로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한국인이면 한국어를 눌러서 보시면 되겠고요. 일본인이면 일본어라고 되어 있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중에서 그 맨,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Git branching이거든요. 거기에 보시면은 그 Basic Branching and Merging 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요 페이지는 뭐냐면 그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의 branch가 있을 수가 있는데 크게 fast forward라는 방식과 그리고 음, fast forward가 아닌 방식, 뭐 말할, 말이 좀 애매한데 그 두 가지 형태의 branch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 형태의 branch를 비교하는 내용인데요. 이 문서를 보시고 좀 수련을 하시면 좋겠어요. 뭐 안 하셔도 괜찮은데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잘 보니까 이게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면들이 있어요, 설명이. 그래서 제가 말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이 이제 각자 수련을 한번 해보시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전체적인 구성은 어떤 거냐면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이 뭘까요? 어떤 사람이 저장소를 만들고 commit을 master branch로 세 번 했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 어떤 이슈가 생겨요. 여기서 얘기한 이슈는 기능의 추가 또는 버그의 수정, 이러한 일들인 거죠. 그럼 이제 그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Git에서는 어떤 일을 하냐면 바로 branch를 만듭니다. 이슈 하나를 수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branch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명령을 써요? checkout 마이너스 b issue 오십삼. 자, 여기 마이너스 b가 붙어있게 되면 어떤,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냐면 자, issue 오십삼이라는 branch를 만들고 그 branch에 checkout 한다 라고 하는 이 두 개의 행위를 마이너스 b를 붙이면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보시는 것처럼 이 씨투 commit을 master와 issue 오십삼이 동시에 가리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어, issue 오십삼에서 내용을 수정하고 내용을 수정하고 commit을 하면 그림이 어떻게 바뀔까요? 이렇게 바뀌는 거죠. 씨투에서 issue 오십삼은 이제 여기 있는 씨쓰리라는 commit을 가리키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이 끼어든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이 master branch에서 다시 branch를 딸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master branch로 체크아웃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hotfix라고 하는 branch를 새로 만들어요. 그럼 그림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즉, hotfix라고, 예, 그리고 또 하나 hotfix에서 내용을 또 수정합니다. 그리고 commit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master라는 것을 공통의 부모로 하는 hotfix의 commit 하나와 issue 오십삼의 commit 하나가 생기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hotfix는 급하게, 긴급하게 처리해야 될 이슈이기 때문에 hotfix 내용을 수정을 다 끝내고 그리고 이제 master branch로 병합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master branch로 체크아웃을 하고 그리고 master branch 상태에서 merge를 하는데 hotfix를 merge를 합니다. 자, 그때 메시지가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떠요. Fast forward. 자, 이것이 merge를 했을 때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는 첫 번째 상황입니다. Fast forward. 자, fast forward는 영어로 뭐냐면 빨리 감기라는 뜻이에요. 자, 이 빨리 감기라는 건 또 뭐냐? 자, 봅시다. 자, master branch에서 hotfix가 독립한 이후에 master branch는 어떠한 commit도 새로 만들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이 경우에 master branch로 hotfix를 병합한다라는 것은 master branch가 가리키는 commit을 hotfix가 가리키는 commit으로 빨리 감기를 하면 병합 작업이 끝납니다. 자, 이러한 형식의 branch를 우리가 fast forward라고 불러요. 자, fast forward 방식으로 우리가 병합을 하게 되면 그 결과는 어떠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master는 hotfix를 가리키게 되는 것이죠. hotfix와 같은 commit을 가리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commit을 생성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그 병합에서는 merging을 하면 별도의 commit을 생성했는데 이 케이스는 별도의 commit을 생성하지 않고 그냥 마스터가 가리키는 commit이 누구인지를 바꾸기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fast forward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hotfix가 끝났으니까 branch가 많으면 지저분하니까 hotfix를 지워요. 그럼 지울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git branch d hotfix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hotfix까지 다 끝냈으니까 이제 다시 issue 오십삼을 처리해야겠죠. 그래서 체크아웃을 하고 파일을 수정하고 commit을 합니다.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issue 오십삼에 대한 작업이 다 끝났다 라고 하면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master로 체크아웃을 하고 issue 오십삼을 master로 merge 해야겠죠. 자, 그러면 checkout master merge issue 오십삼을 하면 되는데, 자, 이때 뭐라고 나오냐면 merge made by the recursive strategy라고 나옵니다. 자, recursive는 뭐 재귀적이란 뜻이고 strategy는 전략이란 뜻인데 이전에는 여기에 뭐가, 뭐라고 나왔냐면 fast forward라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recursive strategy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에요. 즉, issue 오십삼이 마스터로부터 독립한 이후에 마스터에는 변화가 생겼죠. 마스터가 아까는 여기 있었는데 그 이후에 마스터가 별도의 commit을 만든, 별도의 commit을 가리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fast forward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럼 Git은 내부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냐면 첫 번째, master와 issue 오십삼의 공통의 조상을 찾습니다. 그리고 three-way merge라고 하는 어떠한 내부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어, 씨포와 씨파이브를 합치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합쳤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이 두 개를 합쳤다라는 정보를 갖고 있는 별도의 commit을 만듭니다. 씨식스죠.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commit을 보면 이 commit이, 이 버전이 씨파이브와 씨포를 에서 비롯된 버전이다 라는 것에 대한 정보가 씨식스에 담겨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fast forward와 fast forward가 아닌 방식의 차이점은 fast forward는 음, commit을 생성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fast forward가 아닌 방식의 commit은 commit, 그 merge commit이라고 하는 형태의 commit을 생성한다라는 차이점을 갖고 있고, 이 article은 바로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직접 한번 매뉴얼을 꼼꼼히 보면서 수련을 해보시면 좋겠어요.